그거는 아주 어릴 때부터요. 아주 어릴 때부터 꿈이었는데 제가 대학을 못 갔거든요. 그래서 마흔이 될 때 부인한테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는 대학 가기가 늦었고 내가 이제 학비 대신 대학 간다고 생각하고 나를 일 년에 한 번씩 여행을 좀 가게 해줘라. 이렇게 해서 비디오 가게를 하면서 비디오 가게가 매해 열심히 매일 일하다가 보면 한 달 정도는 직원이 잘하면 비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루에 그때 만 원씩 하루씩 넣어서 모이면 다음에 가는 걸로 해서 그렇게 여행을 시작했어요. 마흔이 될 때부터. 마흔이 될 때니까 지금부터 이십오 년 전, 몇 년도라고 그래야 되나? 금방 생각이 안 나는데 한 구십팔 년도, 칠 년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대학생들 쪽에서는 배낭여행이 그때 시작이 됐고, 처음 시작할 때 저는 모든 자료를 책에서만 찾으려고 그랬었는데, 어, 아들이 그 피씨통신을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피씨통신에 보니까 어, 유럽이나 새로운 자료들이 이제 대학생들이 올리기 시작해가지고 세계로 가는 기차라는 사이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자료를 모으기 시작해서 여행하는데 준비를 했죠. 예. 어, 전주는 온 지 삼십 년이 넘었고요. 그 이전에는 고향이 강원도 삼척 도계 아주 촌이에요. 탄광촌. 산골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산속에 있으니까 왜 바깥에 대한 꿈, 서울을 한번 가보는 것, 이런 것이었는데, 세상이 넓은데 이 좁은 데서 있는 것보다 바깥이 그렇게 보고 싶었었죠. 마흔이 되면서 이 꿈을 한번 이뤄보자 하고 시작을 했던 거죠. 어, 내가 그 여행을 막 할 당시 가, 돌아온 다음에 인터넷 사이트를 만들게 됐는데 아이디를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이디를 계속 생각을 하다가 어렵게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웃기는 비디오 가게 아저씨, 그렇게 해서 줄여서 웃비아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바로 한비야라고 아시죠? 음, 한비야 씨가 책을 냈더라고요. 바람의 달이라는. 그래서 사실은 제가 먼저였어요. 그 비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짝퉁인 줄 아는데 <laughs> 그렇게 해서 웃비아라고 썼어요. 예. 유럽이요. 아, 유럽 이전에는 일본을 한번 갔었죠. 비디오 가게를 하려고 이제 시찰을 좀 하느라고 일본을 갔었는데, 그때는 시찰이었기 때문에 어, 친구가 일본을 가는 길에 따라가가지고 그때 여행을 내가 혼자 할 수 있겠다는 걸 알고 어, 나 혼자 여행 시작한 거는 유럽부터 시작을 했었죠. 어, 마흔 될 때까지 살면서 영어를 학교 졸업하고 나서 영어 쓸 일이 없잖아요. 근데 그걸 일본 가서 느낀 거였는데, 일본에서 이제 비디오 가게를 좀 돌아보려고 그러니까 친구랑 같이 다닐 수는 없으니까 친구도 일이 있고 하니까 친구한테 편지를 써달라고 그랬어요. 내가 비디오 가게를 보고 싶으니까 어, 가게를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를 좀 볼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좀 써서 친구가 일본어로 써준 거를 가게를 들고 가서 보여주고 돌아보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비디오 가게를 하면서 느낀 것이 언어에 대한 부분이 우리 가게 손님들이 외국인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그래서 오면 비디오를 빌려주는데 문제가 없고, 특히 농아 같은 사람들이 왔을 때 그런 분들도 오시거든요. 원하면 내가 그분이 원하는 거를 그 사람의 생각에서 이제 비디오를 빌려줘야 되니까, 그러면 내가 알으려고 얘기를 하니까 대화가 돼요. 어떻게든지. 그래서 사람이 대화를 하는 거는 상대방이 마음만 열면 내가 어떻더라도 대화가 되겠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그렇지만 그게 쉬운 일은 아니죠. 계속 겁이 나죠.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한 일 년 정도를 하게 됐습니다. 자료가 일단 많아야 되잖아요. 말을 못하니까 가서 현지를 자세히 알아야지만 실수를 안 할 테고, 두 번째는 그 말을 해야 되는데 소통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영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일본에서 보니까 조금은 돼요. 조금은 되는데 그걸 안 했을 뿐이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은 내가 미리를 준비하면 되니까 편지를 쓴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편지를 미리 그걸 준비를 했었죠. 예. 남미 쪽, 남미 쪽을 제가 아직 안 갔고 아프리카 남쪽을 안 갔어요. 거기를 빼고는 거의 다 갔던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이제 저한테 기억도 많이 남고 이제 여행하는 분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들이 많은데, 사십 일을 가게 되니까, 왜냐면 유레일 패스가 삼십 일짜리 있고 영국이 유레일 패스가 안 되니까 영국을 보고 유레일 패스를 쓰고 돌아오니까 사십 일을 잡았는데, 그동안에 이제 사십 일 동안 할 수 있는 코스부터 일 년 걸렸어요. 일 년. 일 년 동안 내가 내년에 여행을 가야겠다고 해서 준비를 쭉 하면서 코스도 짜고 뭐를 보고 싶은 것부터 봐야 되고 하니까, 음, 그 준비 기간이 여행 기간보다는 사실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준비가 확실했기 때문에 여행 시작이 해도 어렵질 않았고, 가서 여행하는 동안에도 실수도 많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됐는데, 이 일을 하게 된 것이 이제 그때부터 기반이 뭐냐면, 준비를 하는 동안 세계로 가는 기차에서 얻은 자료들을 보답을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내가 자료를 받아서 이렇게 잘 썼는데 그 자료를 나도 줘야 되겠다고 했는데, 피씨통신에다 그때 글을 쓰기는 되게 어려웠어요. 그 환경이. 그랬는데 인터넷이라는 게 있고 홈페이지를 만들면 된다고 그래서 홈페이지에 도전을 했죠. 그래서 이제 여행기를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이 일을 하게 된 계기입니다. 그게 없는 사람이 없죠. 여행의 삼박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삼박자라 그러면 돈, 시간, 건강. 근데 사십 대에는 건강은 자신이 있죠. 제일 큰 것이 이제 시간 내기가 사십 대는 되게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전 비디오 가게라는 것이 다행히, 어, 일 년간 열심히 하고 한 달간은 맡기고 갈 수 있는 여력이 됐기 때문에 시간도 났고, 문제는 돈인데, 여행이라는 것이 돈을 쓰면서 이 돈에 대한 값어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본인의 몫이죠. 본인이 생각할 나름. 그래서 저는 공부하는 가격이라고 생각했어요. 세상을 보는 공부하는 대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루에 만 원씩을 모아서 그때 한 사백만 원 조금 더 보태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여행에 따라서 다른데 여행 경비가 지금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랑 별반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시점이라 많이 올라갔지만, 다른 물가는 올라가 있지만 그래도 지금 물가가 삼십 년 전부터 지금 올라간 거에 비하면 여행 경비는 굉장히 많이 싸진 거고, 삼백 일을 모은다고 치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모으면 한 달 배낭여행은 충분히 하고 남습니다. 제 생각에는.
엄청난 차이죠. 엄청난 차이인데 일단 가봐야 되는데 가기 전부터 느낌이 자기가 생각하는 바가 어떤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놀기 위해서 갔다면 느낌이 없을 텐데 오랜 갈망 속에 갔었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꿈이 해외 바깥을 보는 거였는데 그때 어, 현지에서 느낀 충격하고 돌아왔을 때 비교되는 한국하고 삶하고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걸 느끼게 되고 사람이 달라지게 돼요. 세상을 보는 눈이 일단 달라져요. 왜냐하면 우물 안의 개구리에서 탈출을 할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 아무리 현지에서 있으면서 여기서 느꼈던 세계를 보는 시각하고 나가서 봤을 때 시각하고가 나가 있었던 그 다음에 관심도가 또 달라지거든요. 왜냐하면 유럽 땅을 밟았던 다음부터는 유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아, 여기였지 하고 다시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을 보는 눈이 확실히 달라지는 게 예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만큼 확장이 돼요. 여행지 선정은 일단 안 가본 곳을 이제 가고 싶으니까 가긴 한데, 여행지 선정은 사실은 계절적인 요인이 가장 크죠. 왜냐하면 내가 가야 될 시점이 그쪽 계절이 어떤가에 따라서, 왜냐 이쁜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 유럽은 워낙 자주 다녔기 때문에 어, 손님도 안내를 해야 되고 하니까 유럽 쪽은 그런데, 제가 이란이 굉장히 기억이 예전부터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다시 못 갔던 데라 이란을 가장 기억에 남아서 다시 한번 가고 싶어요. 아직 남미는 일부러라도 손을 안 댔었어요. 한번 가게 되면 시간도 많이 걸릴 거고, 그 다음에 자금도 많이 들여야 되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도 남쪽은 거의 못 갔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여행을 못한다 그러는데 정말 걷기 어렵다면 모르겠지만, 어, 혼자 여행이든가 이런 여행을 해본 사람들 같으면 체력의 문제는 별로 크게 안 될 거예요. 체력의 문제는. 네. 그 자료를 줌으로써 이제 사람들은 인터넷을 접하게 되고, 인터넷을 접하다가 보니까 또 여행 일을 하게 되고, 그것이 계기로 돼서 처음에는 여행을 일을 하는 것이 내가 직접 만들어서 한 것이 아니고 여행 안내하는 투어 리더라고 그러죠. 티씨. 예, 그 일을 몇 년을 하면서 이렇게 해서는 보람이 없다. 왜냐하면 더 이상 비전이 없다고 느껴서 이제 여행을 만들어서 같이 손님하고 하는 그런 여행을 시작을 했거든요. 내가 만들었던 여행을 어, 이 시기에는 여기가 좋겠다고 했을 때 만들어서 손님들하고 모객을 했을 때 들어오고 같이 모시고 이러다 보면 함께 갔던 사람들이 또 다시 추천을 해서 다시 손님이 모이고 이렇게 해서 밥벌이가 되는 거죠. 내가 가봤던 곳은 이야기만 하면 바로 답이 나오겠지만 안 갔던 곳이라고 그래도 손님들은 안 갔던 곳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만 저는 기본 틀은 같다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자료를 모으는 건 쉽고 그 자료를 풀어내는 것도 쉽기 때문에 사실은 할 얘기는 많은데 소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게 좀 안타까워요. 예. 근데 회사 다닐 때는 만족도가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생각 없었어요. 그 다음에 비디오 가게를 할 때는 이제는 모든 걸 다 걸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빚을 내서 가게를 했기 때문에 빚을 갚아야 된다는 것 때문에 일에 집중을 했고, 이 일로 일이 바뀐다면은 일 자체가, 일 자체가 즐거운 일이기 때문에 남들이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사실, 어, 뭐든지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넘어가면 영화가 좋기 때문에 비디오 가게를 하기로 했는데 일 년, 이 년이 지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영화가 매번 봐야지만 손님한테 소개를 하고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영화 자체가. 근데 여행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어요. 여행 자체는 좋지만 여행 일을 하는 프로로서 여행사로서 하는 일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들 생각처럼 그렇게 부러울 일이 아니에요. 예. 웃비아캄만 치면 됩니다. U T B I A 점 com. 예.